여러분, 네일그랜마를 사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일그랜마 구독자 여러분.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파일링을 하는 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희 원장님 파일링 다시 설명해 주세요.
네. 스틸레토 쉐입에 따른 파일링을 해볼 건데요. 파일링 같은 경우는 살롱웍은 조금 더 간단하게 파일링을 하시면 되는데, 대회용 같은 경우는 절차가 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설명을 드리면, 저는 대회를 할 때는 백팔십 grit을 사용을 합니다.
잠깐만, 여기서 질문이 있는데, 대회용이라고 하는 것은 꼭 대회용뿐만이 아니라 정식으로 순서를 밟아나가는 정식 파일링 방법이라는 거지?
네. 네. 음. 네네, 맞아요. 순서대로 밟아 나가는 게 진짜 정통 파일링 방법이고, 그대로 해야 가장 아름다운 손톱을 만들 수 있는 게 사실이죠.
음. 음.
그래서 원래적으로 따지면 백오십 파일부터 시작을 하시는 게 좋아요.
어.
그럼 백오십 파일은 어디다 쓰냐면 쉐입만.
아, 쉐입만.
네, 전체적으로 따져놓고 봤을 때 뭐 이런 옆에 가에 거의 표면을 닿지 않는 길이 조절이나 아니면 사이드 이 밑선 같은 거 조절을 하는 데는 백오십 파일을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아. 어. 음. 백오십 파일. 네.
왜냐면 빨리 갈아야 되잖아요. 파일링 하기 전에 클리퍼를 일단 잘랐으니까 실은 상관이 없는데, 만약 아니고 이 부분을 나는 이게 깨지는 게 힘들어서 그냥 사이드를 갈겠다 하면 백오십 파일을 쓰시는 게 좋아요.
음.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그냥 보편적으로 쓸 수 있는 거는 백팔십 grit. 네, 네.
아, 그래. 그럼 백오십 grit 사용하지 않고 그냥 백팔십부터 딱 들어가도 되겠구나.
네, 그래서 저는 백팔십을 좀 많이 쓰는 편이고요.
음.
여기에서 이제 이 두 가지 파일을 중간에 쓰는데요. 얇은 파일로 표면뿐만이 아니라 세밀한 부분까지 좀 해주는 편이에요.
음. 어, 요 두께가 굉장히 얇다.
네. 네, 두께도 얇고 그리스도 백팔십이라서 네네, 표면에 스크래치를 많이 안 주고 어, 파일링을 할 수 있는, 약간 부드럽게 파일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사용을 해서 세밀하게 더 한번 잡아주고, 그다음 표면까지, 그 다음에 더 얇은 우드 파일, 네네, 일자형 파일을 가지고 또 한번 다시 세밀하게 사이드 부분이나 이런 부분을 잡아줍니다.
백팔십 그릿이네. 음. 네. 네. 음, 일자형. 네, 사이드 형태 잡는 건 끝났네요. 여기까지.
네네. 그리고 나서 광택을 내야 되는 종목이었을 경우에는 이백사십을 써주는 게 실은 좋습니다.
아, 이백사십 그릿.
네, 이백사십을 썼을 때와 안 썼을 때의 광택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요.
음. 아, 그래.
네. 아무래도 백팔십 grit의 요철보다는 이백사십 파일을 한 상태 후에 요철이 훨씬 더 완만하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샌딩까지 끝나고 미라클 샤이너를 했을 때는 엄청나게 광택이 많이 나는 게 이백사십 파일을 사용을 했을 때입니다.
음. 광택을 잘 내기 위해서는 이백사십 그릿을 반드시 사용한다.
네, 표면도 아주 매끄럽게 만들어줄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제가 아주 좋아하는 washable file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사백 그릿이에요.
사백 그릿이야.
네네.
정말 부드럽다.
네네. 이것까지 하게 되면 거의 샌딩을 하는 수준 정도까지의 파일이 되기 때문에 이 파일링 하는데 시간을 많이 두신다고 하면 순서대로 해주시면 정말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럼 우리는 오늘 순서대로 할 거지?
네.
신난다.
<laughs> 그래서 사백 파일도 사용을 해주시고 이 우드 파일 있잖아요.
네.
요거를 요때 다시 한번 사용을 또 해줄 거예요.
다시 한번.
왜냐면 여기까지 파일링을 하고 나면 아무리 파일링을 잘했다고 해도 조금은 흔들리거든요.
아, 사이드가 흔들리는구나.
네.
형태가 조금 흔들리는 걸 이걸로 또 잡아준다고?
네. 이것저것 양쪽에서 여러 군데서 이렇게 깎다 보면 한 부분이 이렇게 틀어지거든요.
음.
밑선 같은 경우가.
아, 그래.
그래서 그거를 다시 한번 잡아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샌딩.
음. 아, 샌딩.
네, finisher, finishing file이죠. 이거 같은 경우는 백도 있고 백오십도 있고 하거든요. 근데 저는 그거는 솔직히 선호하지는 않아요.
어. 어.
너무 거칠기 때문에.
음.
그래서 백팔십이 가장 거칠고 그 다음에 이백팔십 요 정도 가장 선호하는 파일입니다.
어.
그래서 백팔십 부분으로 한번 해주고 이백팔십 부분으로 한번 해주고, 그래서 요거를 많이 해주면 해줄수록 훨씬 더 좋죠.
네. 음.
그리고 나서 미라클을 하시거나 아니면 젤탑.
요거 끝나고 나서는 보통 젤탑을 많이 하니까 우리는 오늘 여기까지 할 거지.
네. 네, 네.
알겠습니다.
파일링 방법은요, 스퀘어랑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약간 다른 부분은 스퀘어는 이렇게 일자 파일링을 하잖아요. 이렇게.
음.
얘는 이렇게 일자 파일링을 한다는 게 좀 달라요.
아.
근데 이제 이거를 하실 때 잘 못 맞추시게 되면 이 중심하고 좀 틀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왔다 갔다 하면서 파일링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보통 뭐 한쪽 하고 나머지 이렇게 맞추잖아요. 일자는 상관없으니까.
음, 음, 음.
근데 얘는 양쪽으로 번갈아 가면서 조금씩 계속 네, 맞춰주는 게.
조금씩. 아, 꼭지점을 딱 맞추기 위해서 살살살살 양옆을 좌우 대칭을 맞춰가면서 하는구나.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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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지점이 이미 만들어지긴 했지만 조금 바꿀 수 있어요. 아주 살짝.
아, 그러면서? 음, 오케이.
네네. 저는 여기 사이드 먼저 안 하고 이 부분 먼저 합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얘가 흔들리면 안 되기 때문에 잡은 상태에서 살 틀어지지 않게 한 상태에서 이렇게.
음. 완전히 감싸 안고 하는구나.
네, 움직이지 않게.
움직이지 않도록.
네, 왜냐면 새 파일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좀 날카로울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살을 잡아주고 제 살로 커버한 다음에 자, 여기까지 딱 맞춰서 밀으시면 안 되고요.
음. 어.
밀면 안 되고, 네, 밀면 오버파일링이 되기 때문에 딱, 네, 네, 받쳐주는 정도.
아, 밀면 안 되고 흔들리니까, 어, 그러네. 살짝 받쳐주는 정도? 음.
그리고 정확하게 대고 일자로.
네.
자, 흔들지 마시고 천천히. 처음엔 천천히 파일링 하시는 게 좋아요.
음. 아, 천천히가 포인트네.
네. 그런 상태에서 밑으로 내리시는 것보다는 멈추셔서 확인하시는 게 더 좋아요.
어. 아, 그렇겠다. 밑으로 내리다가 끝선이 흐트러질 텐데.
네, 오버 파일링이 되는 것보다는 그래서 항상 어느 정도 파일링이 됐는지 확인을 하시는 게 좋아요.
음, 그렇게. 어.
그러면 일자로 정확하게 파일링.
음, 어, 벌써 일자로 됐어?
네, 그래서 처음에 올리실 때는 스틸레토 같은 경우는 돔의 형태고 얘가 곡선이다 보니까 약간 울룩불룩한 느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음. 어, 있는 것 같이 보였어.
네네. 형태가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파일링을 하시면 금방 다시 돌아옵니다. 몇 번 파일링을 하지 않으셔도.
어, 샤이닝. 어, 완전 스트레이트야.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반대쪽으로 잡으시고 이렇게.
음. 또 지지대를 형성하면서.
네. 그리고 중심 확인하시고 파일링을 하시는 게 좋아요.
음. 네.
네, 자, 이 상태에서 역시 살 보호하시고요.
네.
밀지 마시고 이걸 미시면 절대 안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밀지 말고 그냥 대주는 정도로 파일링이 아주 얌전하게 하는 것 같아.
네. 네. <laughs> 네.
내가 느끼기에 세지 않아.
네. 힘줘서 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서 살짝만 해도 되기 때문에, 자, 여기도 일자.
음. 음. 와, 양쪽으로 일자가 딱 형성되는데 그 먼지 때문에 탁 할 수 있어.
네, 요런 느낌인데요. 지금 보면 제가 만든 거에서 중심이 여기 있잖아요.
네.
이 부분을 저 위하고 확인을 해 보시는 거예요.
네네.
정확하게 맞아서 만약에 그 부분이 아니다 라고 하면 이쪽 부분 조금만 더 파일링 하시면 옆으로 돌아가요.
아. 어. 아, 그렇겠네.
네, 그렇게 해서 파일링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어때? 잘 맞았어?
네, 지금은 어느 정도는 맞았고요. 양쪽으로 하면서 맞춰줄 수 있기 때문에.
좌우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파일링을 하는구나.
네, 네.
중심을 맞춰가면서. 이런 것들이 좋은 꿀팁인 것 같아.
네, 그리고 얘가 완벽하게 돔의 형태잖아요. 형태를 보시면 그렇기 때문에 얘를 파일링 하실 때 살짝 숙여주시는 게 좋아요.
음.
이렇게 파일링 하시다가 살짝만 숙여주셔도 네, 그리고 네, 근데 이 부분을 너무 많이 기울이시게 되면 이 형태가 또 흐트러지거든요.
아, 그렇게 안쪽으로 약간 기운다. 음.
그래서 살짝만 하셔서 네, 네네.
약간 인사하듯이.
그 부분만 연결시켜 준다는 정도? 이제 사이드를 해줄 건데 일자 파일링을 할 거예요. 여기 끝에까지 이렇게 이 끝부분부터 파일이 들어가시는 게 좋고요.
음.
여기가 끝에가 몰려있기 때문에 반대쪽도 좀 갈려요. 그래서 파일을 숙이시면 안 돼요. 반대쪽으로.
아.
쪽만 거의 닿는다 생각될 정도로.
위쪽만, 윗선.
네. 네. 지금 보면 여기만 갈고 있거든요. 여기는 안 갈고 있어요.
아.
그래서 여기 먼저 맞춰주고 맞출 거예요.
그 여기라는 게 끝선을 말하는 거야? 여기 끝선?
네네. 여기 끝에 부분만 먼저 맞춰주고 나머지 맞출 거예요.
아. 아.
자, 여기도 누르시면 오버파일링이 되겠죠. 그래서 되는 정도만.
네. 가를 때 양쪽 면을 다 가는 게 아니지. 잠깐만.
네.
요, 여기만 가는 거지, 위에 선.
네, 거의.
요 밑에 거는 안 가는 거야, 그죠?
살짝은 갈릴 수도 있어요. 근데 상관은 없어요.
아, 그래.
근데 이제 이게 너무 이렇게 숙여져 가지고 반대쪽 편이 많이 갈리면 안 되고요. 이렇게 거의 이쪽만 간다 생각하고 하시는 거예요.
아, 네.
자, 이 정도 갈렸죠?
음.
일자로. 자, 그 다음 네, 그래서 여기랑 맞춰서 이 부분 갈고 이렇게 가시면 돼요.
네, 점점 갈면서 위로 올라오네요. 아, 알겠습니다.
음. 자, 지금 먼지 부분 보시면 이만큼, 그리고 안쪽까지.
음.
일 차 파일링을 하실 때는 완벽하게 일자로 갈지 않으셔도 돼요.
네.
지금 형태만 딱 잡아주고 이 차 때 다시 하셔도 되거든요.
음. 알겠습니다.
이렇게 순서대로 하시면 맞춰서 가실 수 있어요.
음.
반대쪽도 역시 같은 방법으로, 반대쪽 저쪽에 손을 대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자, 이렇게 하셔서 라인 만들어 준 다음에 역시 끝까지 가시면 됩니다.
네. 네. 네.
사이드는 다 일자로 지금 갈았고요. 사이드를 가는 방법 중에 양쪽을 서로 약간 건들지 않고 스퀘어 하듯이 똑같이 하는 방법도 있지만, 좀 쉽게 하는 거는 이렇게 한꺼번에 가는 거 있어요.
어, 양쪽을 다 한꺼번에.
자, 한꺼번에 갈아 놓으면 양쪽이 일자로 어느 정도 맞아지면 그 부분에 맞춰서 나머지를 가는 거예요.
아.
전체를 이렇게 가는 거죠.
근데 정말 잘 알아야 되겠다, 그거는.
네.
어떤 게 더 쉬운지는 기술자들이 알아서 해야겠네. 선택이네.
네, 처음에 잘 몰랐을 때는 이렇게 조금 갈아 보시는 게 좋고요. 형태를 이제 알게 되면 아까 같이 하면 좀 더 빨라요.
음. 음, 한꺼번에 하면.
네. 파일링 표면을 하실 때는 이 왼쪽 시작부터 오른쪽 끝에까지 일률적으로 가시는 거예요. 근데 내가 올렸을 때 어느 한 부분이 좀 높다 싶으면 가시다가 그 부분에 한 두 번 정도 더 머물러 주신 다음에 가시면 똑같이 파일링을 하실 수 있어요.
높, 음. 음. 음.
파일링은 여기 이 프레지 끝부터 이 중심까지 한 번에 파일링을 하시는 거예요. 프레지 끝부터 중심 있는 여기 부분까지 한 번에.
어, 한 번에?
네, 한 번에 지금 이렇게 쓱 가니까 이렇게 파일링 자국이 보이잖아요.
네.
요 상태로 쭉 옆으로 가시는 거예요. 천천히.
음. 뺑 돌아가면서.
네, 천천히 파일링을 가시는 거예요.
어. 네.
빠르게 가지 마시고 이쪽 왼쪽부터 네, 오른쪽까지 가실 때 거의 한 오십 번 정도 파일링 한-, 하신다고 생각하세요.
오, 중간까지 왔어, 지금. 네. 오십 번. 네, 알겠습니다.
<laughs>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오십 번?
네.
이야, 아주 세밀하고 조금씩 조금씩 전체적으로 연결하면서 하는구나.
네네. 천천히 가셔야 이게 라운딩이 될 수가 있어요.
음.
안 그러면 어느 한 부분만 높아지기 때문에 천천히 끝에까지 파일링해서 가시고, 파일링을 해서 이 끝에까지 왔으면 여기서부터 다시 이제 반대쪽으로 가시는 거예요.
아, 반대쪽으로 넘어가?
자, 이때는 양방향으로 각을 없애면서 생긴, 파일링을 하면서 생겼던 각을 없애면서 또 끝에까지 가시는 거예요.
양방향으로. 음. 어, 그 모든 자국들을 없애면서 한 바퀴 또 거꾸로 간다.
네. 네. 근데 이제 이거 한 번에 되는 작업은 아니고요. 한 두세 번 정도 하셔야 돼요.
그럼 한번 인희야 말하지 말고 왔다 갔다 해봐.
네.
<laughs>
네네.
음, 멋있어. 완벽한 시스템이야.
식으로 요렇게 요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 됩니다.
어, 너무 멋있어.
다시 한번. 자, 표면 파일링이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큐티클 부분 맞춰서, 근데 큐티클 부분은 스퀘어 하듯이 똑같이 하시면 되는데 보통 큐티클을 되게 빠르게 파일링을 하세요. 그렇게 파일링 하지 마시고 큐티클 부분 하실 땐 스트레스 포인트 왼쪽 끝에서부터 쭉 큐티클을 따라서 가서 오른쪽 스트레스 포인트까지.
음, 한꺼번에 그렇게 큐티클 부분은 파일링을 하라는 거지?
네. 네네. 그래서 여기도 천천히, 특히 큐티클은 천천히 파일링 하셔야 돼요.
네.
피가 나면 안 되니까.
<laughs>
<laughs> 자, 천천히 손으로 모델분의 큐티클을 감싸면서, 그리고 큐티클 있는 쪽으로 한 십 도 정도.
십 도 정도 뉘어서
네. 근데 그걸 세게 하시면 안 되고요. 그럼 이제 파이겠죠?
살살.
네. 반대쪽. 자, 여기까지. 그러면 옆에서 파일링 한 걸 보시면 여기서부터 지금 여기까지만 파일링이 된 거예요.
어.
아주 조금.
음, 정말 조금 했네.
그래서 네, 또다시 여기서부터 왼쪽 스트레스 포인트부터 시작해서 거의 그 부분 파일링 하듯이 그래서 천천히 내려오시는 거예요.
어. 어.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내려오시는 게 아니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에 하이 포인트를 맞추시는 거예요.
어, 한. 와. 어, 뭐 기가 막히게 섬세한 파일링이 되겠구나.
네. 네. 지금 보시면 밑에 표면 파일링을 하시고 나니까 여기가 반듯하잖아요.
어.
그래서 이 반듯한 것과 연결돼서 여기가 하이 포인트겠죠.
어.
그래서 여기서 천천히 내려보다 보면 이 부분에 거의 맞아요. 큐티클 라인서부터 천천히 파일링해서 지금 거의 중간 지점까지 내려왔고요. 이 부분, 하이 포인트 부분만 남았습니다. 이 부분 파일링 해볼게요.
음.
천천히 사선으로 파일링. 거의 중간까지 내려오면 이제 라운딩이 되지는 않고 밑선 하듯이 천천히 끝에까지 가주시면 되고, 반대쪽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각은 반드시 없애주셔야지 되고요. 그러면 옆에서 봤을 때 하이 포인트가 자연스럽게 이 부분에 생겼죠?
정말 아름답게 생겼어.
네.
와, 너무 예쁘다.
이 상태 이대로 다시 한번 이 차 파일링을 하시는 거예요.
아.
일 차로 파일링을 하신 거는 전체적인 형태를 만드는 거고요.
음?
이 차는 이제 하시면서 세세하게 잡아가시는 거예요.
아, 똑같은 백팔십 그릿으로 아니면 이백사십으로?
네, 백팔십으로. 백팔십으로 이제 하실 때는 이렇게 가는 파일을 쓰시는 게 좋아요.
음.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이 차 파일링은 얇은 백팔십 그릿 똑같은 걸로 똑같은 방법으로 전체를 파일링 하시면 됩니다. 자, 시작할게요.
이백사십 파일로 표면을 고르게 하기 위해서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자, 이제 사백 그릿 파일을 할 건데 이거 하기 전에 엣지 파일로 사이드 부분 정확하게, 그 다음에 큐티클 라인 부분, 여기 부분 더 넘쳐 있지 않은지 확인하시고 더 일자로.
음. 아, 네. 이게 정통 클래식 방법이라는 거지.
네, 순서대로 다 따라 하시면 점점 더 완벽해지는 파일링이 되죠.
그래. 파일링을 할 때 듬성듬성하지 않고 이렇게 차분하게 차근차근 규칙에 따라서 파일링을 하면 정말 놀라운 파일링 방법을 알게 되고 변화하는 쉐입을 눈에 보이게 될 테니까 얼마나 좋겠어.
네. 네.
얼마나 기술이 느는 게 느껴지겠어.
네.
그래서 이 파일링 방법대로 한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사백 그릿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파일링 하시, 하시게 되면 사백 그릿이라서 많이 갈리지는 않아요.
음. 어.
표면이 정말 매끄럽게 변하고 그러면서도 세밀하게 파일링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더 완벽하게 파일링이 될 수 있습니다.
음. 그렇지. 아우, 아예 아름다움의 극치다야. 정말 아름답다. 그래서 파일링이 중요한 거야.
네.
아크릴을 조형하거나 젤을 조형할 때 형태를 만드는 것도 너무 중, 중요하거든?
네.
그걸 완벽하게 만들어주는 게 파일링이잖아.
네.
파일링의 묘미가 있어. 파일링을 잘하는 사람은 진짜 실력자다.
네. 이렇게 파일링을 하시, 하시다 보면은 이제 파일링 방법이 좀 빨라지면서 이렇게 약간 기계처럼 이렇게 파일링을 하게 되잖아요.
음. 음.
이 능숙해지면.
어. <laughs> 어, 그렇지.
그래서 실은 이렇게 파일링 하는 게 이제 나중에는 그렇게 막 많이 시간이 걸린다거나 하지 않고, 어, 순서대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면서 파일링을 하실 수 있죠.
음. 음.
다.
우리가 처음 네일 아트를 배울 때는 파일링이 좀 괴롭거든?
네.
파일링이 어려워.
네.
근데 어느 정도 실력이 되게 되면 파일링에서 맛을 느끼잖아.
네.
되게 재, 맛있는 맛이 난다고.
네.
<laughs> 그러게 되면 진짜 기술자가 되는 거지. 점점 기술자로 넘어가는 거야.
네. 그 순서대로, 예, 지금까지 했던 파일링 방법 그대로 다 끝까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더스트를 제거해 볼게요. 그리고 sanding.
샌딩.
Finishing file을 쓸 건데 주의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어.
이제 점점 뾰족해지잖아요, 얘가 칼처럼.
그렇지. 음.
그래서 이거 잘못 사용하시면 끝부분이 날아가요.
어.
그냥 막 파일링 하지 마시고 처음에 자, 똑같이 파일링 하듯이.
음. 아.
근데 힘 주시면 안 돼요. 얘가 스펀지 같은 느낌이잖아요.
어. 어.
그래서 이게 잘못하면 여기 걸려요.
어. 아, 그렇겠구나.
그래서 아주 살짝, 예, 아주 살짝.
걸렸다 하면 부러지겠네. 살살.
네, 반대쪽도 똑같이 살살.
음, 살살.
그리고 파일을 하실 때는 전체적으로 얘가 안 들어가는 부분까지 꼼꼼하게 해주시는 게 좋기 때문에, 자, 저는 할 때 약간 끝부분을 살짝 떼고 위쪽으로 하고요.
음, 꼼꼼하게. 음, 음.
그리고 아래로 내려오실 때는 그 부분을 파일링 합니다. 이렇게.
아, 정말 조심하는구나, 끝을.
네. 네네. 이 부분을 아마 대회에 나가셔서 끝부분을 없애보신 분이라면 <laughs> 네.
<laughs> 다 완성했는데 파일링 하다가 툭 날라가?
네.
<laughs>
그런 분이시라면 이 부분에 특히 신경을 쓸 수밖에 없어요.
어, 그러네.
네.
쓸 수밖에 없는 부분이네.
그래서 아래쪽으로 할 때는 꼭 아래쪽으로 천천히 파일링을 하시고, 자, 반대쪽도 똑같이 이백팔십 부분도 똑같이 하신 다음에 반대쪽도 전체적으로 이거는 이제 파일링 하듯이 막 하는 건 아니지만 표면을 했을 때는 조금 많이 해주시는 게 좋고, 네, 한 방향으로 하셔도 또 반대쪽에서 내려와서 그 부분을 좀 없애주시는 게, 네, 파일링 한 방향으로만 가는 게 아니라 반대쪽도 반드시 하셔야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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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부분을 없애준다 이런 말들이 다 그 결을 없애주거나 각을 없애주려고 노력한다는 얘기지.
네, 맞아요. 거의 둥근 형태를 완벽하게 만들기 위해서.
음. 음.
그리고 특히나 마지막 하실 때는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 부분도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꼭 마무리해 주시고.
음. 그럼 지금 거의 상처 없이 마무리가 된 거지?
네네. 그러면 뒤집어서 한 번만 확인을 해볼게요. 이 끝 라인이 되게 뾰족하잖아요.
음, 음, 음.
지금 보이세요?
음, 보여. 각이 생겼지, 그 밑에.
자, 이 라인이 그대로 끝까지 이렇게 오셔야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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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이 다 생겼어.
이게 사이드가 끝까지. 그래서 네, 이 C커브 라인이 끝까지 가서 이 끝에까지 오도록 하셔야 됩니다.
제대로. 어, 어, 완벽해.
네, 자, 완성이 됐습니다.
네. 그러면 내가 일단 손을 좀 씻고 올게.
네.
그리고 나서 오일 바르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
네. 이제 손을 씻었으니까 오일을 발라서 바르실 때도 주의하셔야 되겠죠.
음?
끝에까지. <laughs> 끝에 날아가지 않도록 이렇게.
보통 때 같으면 클리어 사용하거나 이러면 되는데 오늘은 스틸레토 쉐입을 확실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누드 핑크를 사용한 거잖아.
네. 네네. 네네네.
그래서 공부가 오늘은 확실히 된 것 같아서 너무 숙연한 마음이 든다.
<laughs> 다음에 혹시 기회가 되면 스틸레토 디자인 sculpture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음, 알겠어요.
네.
네, 여러분 어떠셨어요? 오늘 스틸레토 쉐입에 대한 공부와 정통 파일링 방법에 대해서 그 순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수고해주신 사랑하는 제자 장인희에게 박수를 보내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인희야, 잘 돌아가.
네. 네.
안녕.
네.